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like a shooting fish in a barrel이라는 표현이기도 한데 여기 문법상에다 집어넣어 봤습니다. 왜냐면 이 fish에 대해서 배우려고요. Fish가 가산이냐 불가산이냐. 지금 아무튼 fish는 단복수 동형이기도 하고요. 또는 불가산 명사로도 쓰이기도 하는데 쏘는 거니까 뭐 불가산 명사에 대고 쏠 수는 없잖아요. 가산 명사로 쓰였다는 얘기죠. 근데 단수는 아니고 단수라면 a가 붙던지 s가 붙던지 아니면 단복수 동형인 경우 fish fish인 경우도 있겠죠. 근데 이게 통 속에 물고기를 쏘는 게 이게 쉽냐 이거예요. 쉽게 본다 이런 거. 얘네들은 쉽게 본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I took a four 네 스텝을 지그재그로 걸었다. And staggered 휘청거리면서 into 뭐 자주가 into 들어간 거예요. The rear bedroom. 뒤쪽에 있는 침실로. Another ringing shot. 또 한 번의 띵 하는 총격이 있었고 and I was hurling 던진 거죠. 나 스스로를 over the window sill. 창문 그 받침대를 넘어서 그리고서 wincing 찡그렸다. As I propped 탁 쓰러질 때도 어색하게 onto the metal fire escape죠. 이게 그 철제로 된 그 소방 대피 하는 곳으로 넘어진 거죠. I could feel rickety. 예, 이게 이제 rickety 이게 흔들거리는 deck은 바닥인 거예요. 흔들리는 디스코덱도 바닥에 뭐 덱 있죠. 예, 그 약간 올라서 있는 그런 표현인데 예, 이게 느낀 거죠. 그게 sway upon 충격으로 upon impact 충격으로 흔들리는 거. 예, Rickety는 뭐 흔들거리는 구루병의 그런 뜻인데 뭐 그 정도 하고 넘어가죠. Couldn't stop 멈출 수가 없었다. I was trapped on the tiny fenced in 펜스로 안쪽에 펜스가 안쪽에다 두고 펜스를 넣은 거예요. 아, 조그만 그 펜스가 펜스로 둘러싸인 그런 발코니죠. 발코니에 갇히게 될 거고 he would come for me. 그는 나를 향해 덤벼들 것이었고 like 그리고 나는 통 속에 든 fish 물고기처럼 쉽게 나를 쏠 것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음 글로 넘어가 보죠. 다음 글로 넘어가 보면 이게 잘 안 되네 오늘. 자, do you want me to fix this TV? 아, 이 TV 고쳐줘? It won't be a problem. 문제 아닐 거야, 정말로. It'll be like shooting in a barrel. Shooting fish in a barrel이죠. 3번 가볼까요? He's probably the most capable businessman in our town. 우리 마을에서는 그래도 아주 가장 솜씨 있는 사업가지만 compared to the chiefs of the big national interests. 큰 대형 전국 그 기업체의 우두머리들과 비교하면 he still got Still got a lot 배울 게 많어. He just a big fish in a little pond죠. 아, 우리는 우물 안 개구리라 그러는데 얘네는 fish를 더 많이 써요. 물론 미국식 영어라면 개구리도 간혹 쓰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ABCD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니까 fish만 써야 되겠죠. And I'm awful at doing, 난 리포트 쓰는 거 꽝이야. 어, come on buddy. 왜 이래 친구. Don't cry, stinking fish. 아유, 폄하하고 그래. 왜냐면 아, 내 물고기 이거 썩었는데 사세요라고 외치는 거, 썩었는데 사세요. 그거 하지 말라 이런 거예요. Crying 울다 말고 외치다가 있어요. 어? 아유, 썩었어. 근데 뭐, 예, 물고기 사세요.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You are so talented. 재능 있고 so much to offer. 회사에 제시할 것도 많은데 don't put yourself 스스로를 폄하하지 마라 그런 거죠. ABCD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는 fish죠. 쫙 내려가 봅니다. 어휘 또는 표현. 우선 제가 우리말을 잘 모르는 게 하나 있어갖고 rickety, rickety 이렇게 하는 건데 이 구루병에 걸린 건데 제가 이거 매번 나올 때마다 구루병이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영어 하면서 구루병 구루병하고 외운 거야. 이런 거 안 됩니다. 우리말을 늘려야 돼요. 우리말을. 가구등이 흔들거리다, 뭐 거덜이 날 것 같다, 몸등이 허약한. 아, 왜 몸등이 구루병이 걸렸으니까 허약한가? 또는 뭐 덜컥거덕거리는 왜 어색할까? 이게는 원래 라틴어로 rachitis, 이게 rachis가 척추고요. Itis 이건 뭐 여러분이 뭐 병명에 itis가 붙는 게 많죠. 그래서 이건 영어 단어예요. Rachitis가 구루병, 곱추병으로도 쓰이는데 더 쉬운 용어로는 전문 언어로 rachitis고요. 우리가 말하면 꼽추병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rickets예요. Rickets. 구루병, 골연화증이라고 하는데 구루병이 뭐냐? 찾아봤어요. 비타민 D 부족으로 뼈의 성장에 장애가 생겨 등뼈나 가슴이 다리가 구부러지는 것. 아, 그러면 이게 왜 이런 뜻이냐? 곱추 구자래요. 구자는 요 이쪽 거는 자모 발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한자를 쓴 거고 요건 사람 인이 붙었죠. 사람이 이렇게 사람이 구부러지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곱추 구자지만 구부러질 구자, 구부릴 투 루자. 그런데 아, 그냥 루자가 구부러지는 구루병, 구루병, 구부릴병 이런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아하, 얘 왜 구루병이 걸린 것도 되고 이게 또 이렇게 애가 다리가 이렇게 벌어진 애들 있죠. 제 친구도 옛날에 보면 그 고1 때 같은 경우는 다리가 좀 이렇게 구부러져 갖고 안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애 있죠. 근데 뭐 나중에 엄청 튼튼한 애가 됐죠. 어렸을 때 잠시 그럴 수도 있어요. 안쪽으로 다리가 굽는 사람, 안다리 뭐 그런 거 있죠.
근데 아무튼 우리가 이걸 배울 때 이렇게 한자도 구루병 그랬을 때 아, 구루가 뭔지 느낌이 와야 되는 거예요. 구루병 그러면서 아, 구루병이 뭐지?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거는 지식을 늘려서 여러분이 이왕이면은 우리 말도 한자가 들어 우리가 라틴 영어도 라틴어 계통이면 라틴어를 배워야 잘 이해가 되듯이 우리 말도 이렇게 구루병 이런 거는 한자를 모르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도 그랬다니까 여러분이. 그래서 저는 이거 안 넣었던 건데 다시 제가 그나마 친절하게 넣어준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기본적으로 단어를 배우는 기본적인 태도인 거죠. 자, 해설을 가볼까요? Like shooting fish in a barrel. 통 안에 물고기 쏘는 것처럼 아주 쉽다. 그래서 extremely easy or not difficult at all. 전혀 어렵지 않다. 이런 거. 이게 의역을 해놓은 거예요. Paraphrase 해놓은 거예요. It should be like shooting fish in a barrel. 통 속에 쏘는 거와 마찬가지다. Convince them to increase their 투자를 증가시키라고 설득하는 것은 is proving a lot trickier. 까다로운 거. 예상했던 것보다 어려운 걸로 판명되고 있다. 그런 건데 fish가 가산명사냐 또는 불가산명사냐 또는 정말로 용이한 거냐. 통 속에 물고기를 쏘는 거 정말 쉬운 일일까요? 우선 통이 크게 문제죠. 엄청나게 큰 통, 조그만 통, 보통 통이냐가 문제죠. 전통적으로 배럴은 42갤런 아시죠? 42갤런에 물을 넣기가 충분한 거예요. 그럼 물고기의 크기와 수가 문제겠죠. 가장자리까지 잔뜩 들어있다면 맞히기가 쉽겠죠. 그 안에 한 마리만 있으면 적어도 한 마리만 써서 맞추기 어렵겠죠. 한 마리라면 a fish죠. 그리고 여러 마리, 여러 마리들의 물고기라면 단수와 복수인 동형인 fish를 쓰는 거예요. Fish, fish형인 거예요. 물론 굳이 종류를 구분하자 그러면 고기 이런 고등어 뭐 등등 여러 가지 종류는 fishes를 쓰는 거죠. 한 마리라면 one fish, 더 맞추기 어렵겠죠? 물은 없이 잔뜩 염장해 놓으면 맞추긴 쉽겠죠. 예, 염장했다는 건 개체 형태가 구분되지 않고 의미 없을 때는 영어에서 불가산 명사가 되는 거예요. 큰 감자는 하나 둘 셀 수 있죠. 가산 명사예요. 으깬 감자는 불가산 명사죠. 셀 수가 없잖아요. 으깨놨으니까. 예. 그 죽은 게 영원하면 shooting할 이유도 없어. 이미 죽었는데 뭘 쏴요, 쏘긴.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만 아니라 미국인들도 이 용이성에 대해서 궁금하게 해서 fact check라는 거는 영어에서 쓰이는 표현입니다. 우리 요즘 뭐 fact check 많이 나오지만 영어에도 실제로 쓰이는 표현이고요. 용이성 테스트해보고 실제로 쉽다는 결론을 내렸다는 거죠. <laughs> 한 마리 물고기는 조각을 내면 한 마리가 아닌 거죠. 우리가 이렇게 음식으로 먹을 때는 fish는 불가산인 거예요. 보통 요리로 나오는 거. 근데 시장에서 물고기 한 마리 뭐 이렇게 우린 당연히 가산이고 영어로도 가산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A big fish in a little pond인데 작은 연못에 큰 물고기 충분히 이해되죠. 로디지아에서는 나는 우물안 개구리, 우리말식으로 하면 우물안 개구리예요. But there would be many lean years. 힘든 해, lean 마른 해니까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I built a rep, 명성을 쌓기 전에. She was so popular, 인기 있고 well-known, 알려졌다. 그녀의 작은 학교 내에서는. 그렇지만 제니퍼는 used to being a big fish in a small pond. 요 frog로 쓰기도 한대 그러는 거죠. 작은 연못에 큰 물고기, 우물안 개구리죠, 한마디로. Once she started attending large state university, 주립대 다니기 시작하자 however, she suddenly 갑자기 깨달은 거죠. 아유, it would take a lot more effort to make friends. 친구를 사귀는 것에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을. 우리처럼 드물게 frog를 사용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공통어 느꼈으니까 fish지만요. Crying, stinking. 이게 냄새 나는 거예요. 냄새 나는 물고기요라고 우는 게 아니고 요 crying은 울다가 아니고요. Cry는 우는 게 아니고 상품을 소리치며 팔다예요. 썩어서 냄새나는 생선을 소리질러 좋다고 선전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아니죠? The companies involved not gonna crying, stinking fish라고 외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For sale. 아, 물론 우리가 팔다라는 뜻으로는 for sale, SALE를 많이 쓰지만 요즘 요 cry stinking fish가 나왔을 때는 영어로 sell도 그냥 sale의 뜻의 명사로 쓰여요. For sale 요거로 쓰는 거예요. For sale보다는 for sale이 일반적인 표현이고 요 표현에서는 for sale을 많이 쓴다는 겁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가산성과 뭐 용이성에 대해서 알아본 거예요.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